어떤 한 목사님이 이런 간증하는 걸 들어봤어요. 그 간증의 제목이 뭐냐면 깊은 기도의 우물을 파십시오예요. 깊은 기도의 우물을 파십시오. 이, 이 간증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방언으로 막 기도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기도의 우물, 기도의 깊은 영역으로 들어가기 전에 방언 기도를 포기한다는 거예요. 잡생각이 들어올 때 이 잡생각을 붙잡고 끝내버린다는 거예요. 사단은요, 우리를 가만히 놔둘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가만히 안 놔두죠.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 속삭이는 거예요. 사단의 음성은 여러 가지로 표현될 수 있지만 가장 핵심적이고 중심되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바로 생각입니다. 그럼 하와를 보세요. 하와에게 말을 통해서 뱀이 생각을 넣어주는 거예요. 저거 정말 먹지 말라 했어? 정말 저기 있는 나무들 먹지 말라 했어? 하나님이 그렇게 말했어? 이런 생각을 넣어줍니다. 예수님을 판 유다에게 사단이 무엇을 넣어줬습니까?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어준 거예요. 사단은 우리가 기도할 때 생각을 통해서 우리를 방해합니다. 어떻게 방해할까요? 야, 너는 안 돼. 야, 저 말은 너에게는 포함되는 게 아니야. 너는 할 수 없어. 너 봐봐봐. 너 지금 너의 신앙생활 돌아와봐. 너 그동안 못했잖아. 너 그동안 어? 막 기도해봤는데 안 됐잖아. 오늘도 안 될 거야. 여러분, 이게 여러분의 생각입니까? 여러분이라 생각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아직 눈이 안 띄인 겁니다. 여러분 눈을 뜨고 보십시오. 이건 여러분의 생각이 아니에요. 사단이 넣어주는 겁니다. 사단의 생각은 분명합니다. 우리를 죽이는 거고 우리에게 불신의 생각을 넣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 우리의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게 아니라 사단한테 들은 이 비진리를 붙잡는 순간 우리의 기도는 헛방이 되게 됩니다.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다가 이 잘못된 진리를 붙잡고 어? 난 안 되나? 방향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방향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의 말씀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기도만 가지고 안 됩니다. 이 기도를 끝까지 갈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말씀이에요. 사단이 우리에게 생각을 넣어줄 때 이것을 쳐낼 수 있는 거는 말씀밖에 없어요. 예수님 보세요. 사십 일 동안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좋은 방향으로 쭉 나아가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도 사단의 육신을 입고 왔으니까 사단이 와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뭐로 공격합니까? 말을 통해서 생각을 넣어줍니다. 생각을 넣어줘요. 근데 이걸 어떻게 이깁니까? 말씀으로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 힘이 있었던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파워풀한 능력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런 파워풀한 능력 있는 기도를 하고 싶습니까? 말씀을 읽으셔야 합니다. 말씀을 붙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안 되니까 우리의 기도가 감정의 기복이 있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말씀이 안 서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는 처음에는 뭐 대충 내가 들은 게 있으니까 뭔가 사단 깨도 사마리안 풍어를 읊는다는 식으로 아, 하나님 구해야 되는구나, 예수님 얻어야 되는구나 이러면서 예수님께 막 나아가다가 이 제대로 된 가치관이 없고 붙잡은 말씀이 없으니까 막 한 삼십 분 막 한 시간 했는데 기도가 처음에 잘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삼십 분 기도했는데 뭐 한 거의 네 시간 기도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laughs> 여러분 다 경험하시고 있죠? <laughs> 그러니까 그때 사단이 넣어주는 거예요. 야, 너는 안 돼. 너는 안 돼. 어. 뭐 잡생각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막 어, 핸드폰 확인 한번 해볼까? 어, 지금 어, 뭔가 다른 걸 한번 확인해볼까? 방문 열고 갔다 와볼까? 더운데 에어컨 한번 켜볼까? 선풍기 한번 켜볼까? 추운데 보일러 켤까? 이런 생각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이걸 붙잡는 순간 이제 방향을 돌이키는 거예요. 방향을 돌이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견고하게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 제가 아까 간증을 나눴던 목사님도 마찬가지예요. 기도하는데 처음에 네 시간 기도했잖아요. 네 시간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십 분 기도합니다. 근데 십 분 막 기도했는데 이 목사님 느끼기에 내가 한 시간 기도했다고 생각한 거예요. <laughs> 여러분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어, 내가 진짜 힘들게 나아갔는데 아니 내가 분명히 진짜 아 오늘 기도 다 했다 하고 봤는데 십 분밖에 안 지나 있어. <laughs> 이 목사님도 그럽니다. 봤는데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사단이 넣어준 거예요. 야, 너는 안 된다. 오늘은 여기서 이쯤하고 멈춰. 오늘은 기도의 날이 아니야. 오늘은 너가 예수님께 깊이 들어갈 수 있는 날이 아니야. 너는 오늘 뭐 눈물 흘리면서 막 뜨겁게 기도할 수 있는 날이 아니야. 이걸 붙잡는 순간 여러분의 기도는 감정의 기도가 되게 되는 거예요. 눈물 흘릴 때는 막 주님께 깊이 나아가는 것 같고, 눈물 안 흘릴 때는 나는 주님 모르는 것 같고, 내 신앙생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고, 완전 신앙이 널뛰기 하는 거예요. 널뛰기. 어떤 날은 막 내가 그냥 예수님 만나가지고 막 깊은 하나님의 사랑인 것 같고, 어떤 날은 막 내가 죄인인 것 같고. 와우, 여러분, 이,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아니에요. 이 목사님에도 동일한 이런 공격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때 그 목사님 이렇게 말했답니다. 아니야, 사단아. 나는 너의 말을 붙잡는 게 아니라 말씀을 붙잡을 거다. 말씀에서는 두드린 자는 얻게 될 거라고 말하고 있어. 사단아, 물러가라. 사단아, 떠나가라. 여러분, 이 반응이 우리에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이 말씀에 대해서 계속 나누지 않았습니까? 말씀을 많이 읽어서 세상의 환경과 상황이 나를 닥쳤을 때, 나를 찔렀을 때, 스펀지를 눌렀을 때 물이 나오는 것처럼 말씀에 반응해야 된다고 말했어요. 이거는요, 삶에서뿐만 아니에요. 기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를 하는데 사단이 날 찔러. 그러면 내가 이 사단의 반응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찔른 나에게 나오는 그 사단의 말에 말씀으로 반응을 해야 돼요. 아니 사단아, 너 왜 나를 공격하니? 말씀에서는, 이 말씀에서는, 사랑스러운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오늘 나를 만나주신다고 약속하셨어. 나를 괴롭히지 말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너는 떠나갈지어다. 이러고 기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아갔다 이 목사님이 한 시간 지났어요. 한 시간만 열렸을까요? 아니에요. 그럼 사단은 또 공격합니다. 이 사단이요, 아주 집요해요. 살아, 여러분, 사단은 몇, 몇 년 살았을까요? <laughs> 우리보다 훨씬 오래 살았겠죠? 수많은 사람들을 봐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십 분 막 기도할 때 조금 훈련된 사람은 막 말씀으로 쳐내. 근데 막 한 시간 기도했을 때 안 되고 아무 느낌이 없으면 이제 또 사단이 와서 슬금슬금 와가지고 말하는 거예요. 야, 봐봐, 너 말씀 붙잡고 한 시간 기도했는데 안 되잖아. 응? 너 오늘 지금 헛방 날린 거야. 너 지금 이제 하루를 시작했는데 이 시간 날린 거야. 그냥 남은 시간 동안에는 그냥 오늘 하루를 살기 위해서 그냥 좀 자. 어? 좀 자, 영현아. <laughs> 어, 그냥 좀 이제 너가 할 거 해. 이제 그냥 이 시간을 잘 활용해봐 한번. 기도하면서 시간 날리지 말고. 이런 생각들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뭐라고요? 여러분의 생각 아닙니다. 눈을 뜨고 보십시오. 사단의 생각입니다. 사단의 생각이. 이때 어떻게 된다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여러분, 놀라운 사실 아십니까? 예수님도, 예수님도 사단이 와서 세 번이나 시험했어요. 여러분은 세 번 시험 안 할까요? 아, 뭐 시험 안 할 수 있어요. 왜냐면 한 번만에 다 나가 떨어지거든요. <laughs> 여러분, 우리 한 번만에 나가 떨어지지 맙시다. 다시 붙잡는 거예요. 다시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요 이제 감정 위에 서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나는요 이제 눈물이라는 그 샤머니즘 신앙에 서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눈물 자체가 잘못됐다는 말이 아닌 거 이제 아시죠? 제가 하도 말했기 때문에. 하면서 이것을 붙잡는 거예요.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부터 시도해보세요. 오늘 시간 제가 너무 많이 뺏어서 죄송해요. 어, 많이 기도 못하겠지만 뭐 직장 갔다 와서라던가 아니면 내일 새벽 기도 때나 한번 여러분 시도해보십시오. 됩니다. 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키포인트는 뭐냐면 언제까지 말씀을 붙잡고 나가야 된다고요? 기도의 줄을 잡을 때까지. 내가 그 영역으로 들어갈 때까지 이 말씀을 붙잡으며 나아가는 겁니다. 이러면요, 사단이 공격을 못해요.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데 우리를 어떻게 공격합니까? 생각해보세요. 이 말씀이 진리인데 세상 천지가 사라져도 일액, 일액 일 점도 사라지지 않는 게 진리인데 내가 이 진리를 무장해가지고 진리로 성벽을 쌓고 반석 쌓고 나아가는데 이 사단이 뭘 어쩌겠어요? 사단이 뭘 어떻게 하겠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런 기도는 하나님께 깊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기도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성공할 수밖에 없는 기도입니다.